안녕하세요 여러분, 북튜버 공백입니다. 음, 오늘은 책 소개를 해드리는 영상은 아니고요. 일종의 공지 영상입니다. 어, 지금은 사월 말일에서 오월 일일로 넘어가고 있는 새벽입니다. 둔둔이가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어서 조금 소란스럽죠. 음, 제가 오월 일일부터 십이일까지 어, 명상을 하러 가게 됐어요. 그래서 조금 오래 자리를 비우게 됐습니다. 어, 명상은 원래부터도 관심이 많아서 항상 한 번쯤 명상 코스에 참가를 해야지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기회가 닿아서 이렇게 명상을 좀 오래 하러 가게 됐어요. 어, 제가 이번에 하는 명상은 위빠사나 명상이라는 명상의 한 종류입니다. 어, 최근에는 화가 나거나 불안하거나 우울하거나 이런 마음들을 조금 스스로 제어하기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 내가 현재를 딱 살고 있다는 느낌이 아니라 항상 과거를 떠올리고 있거나 아니면 미래를 걱정하고 있거나 이렇게 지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명상이 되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이렇게 긴 코스는 처음 참가해보는 거라서 어떤 변화가 있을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어, 아마 긍정적인 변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제 스스로에 대해서도 조금 더 잘 알게 될 거고 마음도 좀 편안해질 거고 제가 책 읽고 글 쓰고 하는 이런 집중하는 작업들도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습니다. 지금은 새벽 한 시가 넘었고요. 저는 이제 해가 뜨면 빨리 일어나서 준비하고 나가야 되는데 잠이 잘 안 오네요. 사실 제가 썸네일을 되게 가볍고 웃기게 만들어 놨지만 굉장히 진지한 과정이고 또 쉽지 않은 과정이에요. 그래서 조금 걱정도 되고 기대도 되고 그래서 또 잠이 안 오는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빨리 자보려고 노력해보고 내일 가는 중에 또 영상 찍어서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둔디 인사해야지. 안녕히 주무세요 해. <laughs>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명상센터 가는 중입니다. 어, 아침 일찍 일어나서 나왔는데 지금 아직도 한 시간이나 남았어요. 너무 졸리고 걱정도 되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시골, 시골이에요.